The following contest is a triple threat match for the Korean Heavyweight Championship.
자, 코리아 챔피언십 매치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먼저 김정욱이 입장을 준비합니다.
네, 김정욱 선수 피더블유에스에서 젊은 시절에서 많은 두각을 보여주면서 자리를 잡는 듯 했습니다만 어, 이랑 선수와의 경기 등등을 통해서 부상을 입었었고 상당 기간 시합을 뛸 수 없었죠.
네.
네.
하지만 나름대로 절치부심 기간을 거쳐서 시합 다시 뛰게 되었습니다만 진개성 선수의 챔피언전에서 진개성 선수를 도와주려 하다가 오히려 역효과가 있었고 그것 때문에 진개성 선수가 불화에 빠지게 됐었습니다. 하지만 화해하고 다시 이런 매치가 만들어졌는데요. 진개성을 좋아하고 우정은 있지만 벨트를 갖고 싶다. 그런 복잡한 심정의 김정욱이 되겠습니다. 오, 암전.
오.
어, 슈퍼스타의 등장이네요.
아무한테나 하는 거 아니죠?
예.
내가 누구? 진, 개, 성. 내 이름이 뭐라고? 진, 개, 성. 지상 최고의 해병대 출장. 진, 개, 성.
자, 이번엔 전 챔피언, 그야말로 개성 만점의 퍼포먼스를 선사하는 레슬러입니다. 진개성이 입장합니다. 야, 진짜 와, 이 암전 이후의 등장 그리고 팬들의 열렬한 환호, 완벽한 무대입니다.
PWS 초대 코리아 챔피언 진개성 선수가 본인의 벨트를 다시 되찾기 위해서 나오고 있고요.
네,
정말 피더블유에스에서 가장 최고의 인기 선수답게 이 장내 케이비에스 아레나가 초록빛으로 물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진개성, 지금 피더블유에스의 인기를 만들고 있는 한국의 존 시나.
뭐 그야말로 피더블유에스를 대표하는 슈퍼스타 진개성 전 챔피언입니다. 사실
자, 하지만 진개성 선수 코리아 챔피언십 벨트를 걸린 토너먼트, 지옥의 토너먼트에 우승하면서 제일 대 챔피언에 올랐습니다만 그 벨트 이랑 선수 뺏기고 말았고요. 다시 찾아올 기회, 그 기회를 찾았습니다.
아, 모두가 개성 만점 외쳐주고 있습니다. 야, 현 챔피언 자신의 타이틀을 지켜내기 위해 등장하는 이랑입니다.
이랑의 첫 번째 방어전이 되겠고요.
네,
정말 대한민국 레슬러로서 가지기 힘든 레벨의 카리스마를 뽐내면서 오늘 대한민국 최고의 축제, 이제 semi main eventer로서 자리하고 있는 코리아 챔피언 이랑입니다.
이 벨트를 반드시 지켜내기 위해서 링 위로 천천히 향하고 있는 현 챔피언 이랑입니다.
네, 저 자개로 만들어진, 자개가 수놓아진 저 벨트의 주인공 누가 될 것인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역시나 굉장히 한국적인 이랑 선수답게 벨트가 잘 어울려요.
맞습니다.
자, 벨트가 잘 어울리는 이랑이긴 합니다만 저 벨트를 얻기까지의 과정은 정말 비열하고 추잡한 그런 플레이를 계속 해왔었죠.
네.
자, 이전까지는 오직 승패보다도 상대 선수에게 부상을 입히는 그런 전략을 취해왔었고요. 그러다 최근에 스타일을 바꿔서 상대의 약점을 파고드는, 그러면서 Welcome to hell이라면서 또 다른 지옥을 선사하는 경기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 이랑이 되겠습니다.
또 이랑이 굉장히 잔인하고 치사한 선수지만 어떻게 보면 이제 김정욱, 진개성 같이 이제 정의를 사랑하는 선수가 둘이 있다 보면은 이랑 선수가 역으로 혼자 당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아, 이랑 나오니까 팬들이 은퇴해를 연치, 외치고
그렇죠.
아, 은퇴해.
있습니다.
은퇴해.
은퇴해, 이랑 은퇴해.
예, 이제 시작됩니다. 이번에 자신의 야심을 드러내기도 한 김정욱입니다. 자신의 챔피언을 탈환하기 위해서 개성 만점 퍼포먼스를 장전합니다. 전 챔피언 진개성입니다.
He is the reigning Korean Heavyweight Champion,
자신의 첫 번째 타이틀 방어전을 준비하는 현 챔피언 이랑입니다.
이랑 선수가 데뷔 이 년 차인데 지금 은퇴를 외치고 있어요.
<laughs> 네.
<laughs> 그럼 이십삼 년 차가 되는 저는 어떻게 됩니까? 예.
<laughs> 더 하셔야죠. 예.
아,
자, 또 벨트를 인지시켜주면서
예. 이 챔피언 벨트가 걸려있는 코리아 챔피언십 매치입니다.
네, 진개성 선수가 엄청난 토너먼트, 지옥의 토너먼트를 거치면서 벨트를 따냈었는데요.
자, triple threat 매치로 진행이 되는 세 명의 슈퍼스타의 경기입니다.
어, 심판까지 저렇게 코너에 있어서 fatal, fatal four-way인가 순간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어쨌든 긴장감이 감도는 세미 메인 이벤트.
<laughs> 네. 어, 자, 와, 완전히 지금 혼전인데요.
역시나 물고 물리는 공방, 그리고 남자일 때는 꼴을 못 봐야 되는 triple threat답게 굉장히 혼전 양상을 띄고 있습니다.
네. 아, 코너 쪽으로 김정욱이 한번 전 챔피언 진개성을 괴롭혀봤는데요. 우와!
네, 앞선 상황에서 진개성 선수가 김정욱에게 제안을 했습니다.
예.
우리 서로 오!
Sling Blade.
서로 친하다고 편먹지 말고 그냥 정정당하게 제대로 싸워보자. 아, 바, 바로 그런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네요.
네.
앞서 럼블에서 멜리나와 보이디와 보여줬던 모습과 완전히 다른, 바로 초반부터 십 분 관계없이 실력으로 싸우자. 이것이 바로 두 사나이의 맹세였습니다.
바로 그 약속을 지금 이 장면으로 보여주고 있는 김정욱과 전 챔피언 진개성입니다.
아, 정정당당한 승부. 아까 김남훈 해설이 얘기한 대로 잘해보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네. 자, 자, 페어플레이를 약속했습니다.
네, 챔피언 이랑이 바뀌는 상황에서 두 선수 일 대일 상황이 만들어졌고요.
네.
네.
자,
자, 후지와라 암바 들어갈 준비하는 김정욱, 저기서 그라운드 간다면 아, 일단은 스탠드 공방 계속 이끌어 나갑니다.
자, 밖에 돌아서 빠져나가는 진개성. 자, 조금씩 팔을 꼬아주는 진개성. 자, 바닥으로.
자, 그라운드.
자, 제압합니다.
자, 오히려 팔을 내준 상태에서 top을 차지해봤던 김정욱이고요. 자, 견누기 자세로 neck crank 형태로 압박 들어가나요?
네.
Forearm으로 지금 계속해서 압박을 하다가 지금 코브라 클러치가 그라운드에서 들어갔어요.
예. 자, 카운트 들어갑니다. 아, 일단 카운트에서 빠져나가는 진개성입니다.
저는 이 경기 너무나도 기대가 되는 것이 진짜 토종 대한민국 레슬링의 현주소를 이 경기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아, 그러네요.
네, 진짜 한국인들끼리, 그것도 정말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온 선수끼리의 대결은 이 경기가 진짜 유일한 것 같아서 오늘 이 남성대 triple threat 매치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자, 로프 한번 튕겨놓고,
숄더 태클 밀어주면서
네, 숄더로 데미지를 넣어주는 진개성입니다. 들어 올려서 준비합니다. 바닥으로
body slam.
자, 아, 바로 이때 이랑이, 와,
바디 슬램을 선사합니다. 진개성. 오, 오히려 이랑이 커버. 어, 자, 빠르게 빠져나갑니다.
와,
날먹이라죠, 날먹.
야, 예, 날모.
와, 완전히 얍삽해. 이럴 줄 몰랐다 진짜.
야, 자, 곧바로 커버 들어갑니다. 투카운트에서 킥아웃 성공하는 진개성.
자, backslide 감아보고요.
어, 자, 오, 이번에도 투카운트.
오! Backslide two count 나오면서.
아, 이러면은 지금 현재까지는 진개성이 체력 소모 가장 많거든요.
네.
자, 하지만 진개성 선수 토너먼트 챔피언을 딸 때도요, 이런 어떤 당혹한 상황이 있었거든요.
네.
그때 제가 superhuman이라고 이야기했었는데 또 이랑이 들어오네요.
아, 이랑이 이번에 또 냄새를 맡고 들어옵니다.
자, superhuman이라도 체력이 소모됐을 때 커버하겠다 이거 것이고요.
커버! One, two! 되기 전에 이랑의 머리끄댕이를 잡고 일으켜 세웁니다.
아, 힘을 합치자.
아, 새겨 들으라고. 자, 오, 오우!
어? 진짜로 힘을 합쳤어요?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된 거죠. 이제 공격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커버 one, two!
아, 그러면 김정욱과 진개성 이러다가 예, 다시 돌아오지 못할 강을 건너는 상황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김정욱 선수를 좀 응원하는 게, 사실 정말 피더블유에스 초기 때부터 스텝부터 시작해서 이인화를 꿈꿔온 선수거든요.
네.
그게 벌써 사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정말 끝도 없이 부단한 노력을 통해서 부상을 딛고 오늘 이렇게 semi main event까지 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네.
아, 역시나 악당이에요.
확실히 자신의 컬러를 보여주는 이랑입니다.
비겁하네요. 지금 뭐 거의 경기가 신호등이에요. 예.
맞아요.
빨간불.
빨간색, 파랑색, 초록색.
네. 빨파초 간의 대결인데요.
예.
자, 뒤를 봐야죠.
자, 뒤에는 아, 현 챔피언을 뒤에서 바라보고 있는 전 챔피언입니다. 반격!
자, 진개성 hammering.
자, 기습적으로 hammering을 넣어봤던 진개성이고요.
오!
오! 야, lariat가 강력하게 들어갑니다.
Lariat! 기가 막히는 lariat, 하지만 toe kick으로 잡아서 엣지 쿠션!
toe kick 이후에! 자, 바닥으로 던져봤던 이랑입니다.
아!
우와! 아, 계속 지금 come on one, two!
어, 진개성 전투를 엄청나고요. 김정욱도 들어왔습니다.
이 조사를 하다 보니까 이랑 선수가 좀 엣지 선수하고 좀 기술을 많이 모티브를 받은 것 같더라고요.
투카운트에서 김정욱이 개입합니다.
아, 외모도 좀 비슷한 부분이 있죠.
네.
장발도 그렇고요.
네.
이랑 쿠션, 이랑 오메틱, 그리고 spear까지.
아, 네. 어?
어, stunner하고 디디티가 같이 들어갔어요.
야, 왼쪽에 현 챔피언, 오른쪽에 전 챔피언을 두고 <laughs> 엄청난 퍼포먼스를 한 차례 보여주는 김정욱입니다.
오호호호.
네.
야, 빨간색, 초록색 아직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신호등 매치.
예.
아, 모두가 지쳐있고 지금 이 후반부 집중력이 가장 중요한 피니셔 랠리가 이어질 수 있거든요. 어?
오, 어, 뭐죠?
자, 이랑이 링 코너 쪽 쿠션을 떼어냈어요. 저쪽으로 충돌시키겠다는 의도가 있는 거죠.
어, 그렇네요.
저 로프를 조이는 볼트 쪽에 언제나 충격이 일어나고 거기서 이제 허리를 부딪힐 수도 있고 머리 쪽 출혈도.
예. 오! 오!
제가 저 그 링 포스트 건너편에 있는 스틸 구조물과 부딪혀서 이빨이 부러지게 됐었거든요.
아! 네.
아, 예.
주의해야 됩니다, 선수들. 저런 쿠션이 사라지면.
이런 등 쪽에 지금 철골 데미지가 많이 들어갔어요, 지금.
예. 데미지가 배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자, 계속 두들겨주는 이랑
큰, 큰 거 노려보나요?
잡아서 아, 아, 자, 진개성 개입.
자, 이거 물고 물리는 형국이 나올 수도 있어요.
네.
자, 여기서
자, 끌어내립니다. 밀쳐냅니다, 이랑. 뒤쪽에서 조여줍니다. 김정욱.
자, 김정욱 여기서 목적 choke 잡아냈고요.
자, 후방 슬리퍼 강하게.
네. 자, 자, 오!
어, 그리고 그런, 어, 진개성!
두 명을 모두 들어올렸어요.
자, 진개성이, 아, 이거 진짜 신호등인데요.
잘 벗어났고,
자, 이랑 엎혀 있습니다. 아, 김정욱이 밀어냅니다.
아, 김정욱의 엘보가 결과적으로 Samoan drop을 만들어냈죠.
예.
그렇습니다. 원래 두 선수를 동시에 Death Valley Driver 형태로 던지려고 했었는데요.
커버 one two 카운트에서 깨어나는 진개성입니다.
아하. 그러면 이쪽?
여기 하나, two. 이랑도 안 되네요.
자, 이번에 이랑이 또 커버도,
이랑이 깨어납니다. 자, 그리고 예, two 카운트.
아, 역으로 schoolboy. 아,
아, 이랑 오메틱!
아, 이랑 오메트까지 김정욱을 상대해봤던 이랑입니다.
자, 저 이랑 오메틱이 원래 그 double knee buster 형태로 들어가는 형태였는데 얼마 전에 바뀌었다고 본인이 직접 저한테 연락을 했어요.
그렇죠. 아하. 아하, 이랑 오메틱.
아,
김남훈 해설위원 이거 이렇게 바뀌어서 똑바로 해라 하면서, 아, 근데 철제의자!
아, 자, 철제 의자까지 들고,
철제의자!
이게 triple threat은 디큐가 없거든요.
네, 그 룰의 약점을 최대한 활용하는 이랑이 되겠습니다.
네, 철제 의자를 준비합니다.
막았고.
진개성이 저지합니다. 오! 자, 피해내면서 등을 잡고 있는 전 챔피언 진개성. 오!
오!
오! 아,
선, 친한 선배를 때릴 뻔했어요.
야, 아직 예.
Spear! 이랑의 spear!
이랑의 finisher spear가 꽂혔고
아, 일단 김정욱은 장외로 나갑니다.
남아있는 건 그로기 상태 진개성.
자, 진개성!
어!
오, 진개성 spear! Spear!
역으로 꽂히면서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준비합니다. 자, 자,
Frog splash!
자, 한, one, two, three, 경기가 끝납니다.
어머!
챔피언 타이틀을 가져오는 진개성입니다.
자, 이랑의 spear를 spear로 반격하고 그리고 개성 차지가 들어가면서 본인의 피니시로 벨트를 탈환하는 진개성입니다. Superhuman.
이 끝까지 정의를 위해서 무기를 쓰지 않았던 진개성 선수, 무기를 쓰려고 하던 이랑의 패배가 새삼 진개성 선수의 승리가 반갑게 느껴지고요.
예.
초대 챔피언이 또 한 번 코리아 챔피언으로서 자리할 수 있게 되어서 결국에 벨트가 대한민국 프로레슬링 가장 큰 대회에서 주인에게 돌아갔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주인에겐 돌아가긴 했는데 김정욱 이랑의 뭐 어떤 함정일까 유도된 그런 상황들 때문에 어, 그 갈등은 봉합되긴 했었는데 오늘 이 대회 때문에, 이 경기 때문에 김정욱과 진개성 사이가 또 멀어지지 않을까 그런
아,
그렇죠.
우려도 드네요.
무엇보다 김정욱 선수가 체어샷을 하려다가 멈칫하고 치지 않았잖아요. 네, 쳤다면은 세계선 경기 결과가 달라졌을 텐데 아무래도 좀 더 마음을 독하게 먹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후회가 있을 것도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순간을 위해서 기다려온 진개성이 자신의 챔피언 벨트를 다시 되찾아옵니다.
Two-time 코리아 챔피언 제이지에스.
네, 다시 정상 산 꼭대기로 올라서는 이제는 현 챔피언 진개성입니다.